형님, 이제 이 집에서 형님 지분은 한 푼도 없으니까 당장 나가세요.
시어머니의 영정사진 앞에서 동서가 제 얼굴에 소금을 뿌리며 소리쳤습니다. 이십 년 동안 병수발하며 대소변 받아낸 사람은 저인데 어머니가 돌아가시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본색을 드러내더군요. 남편도 일찍 떠나고 홀로 남은 제게 동서는 빈털터리 주제에 어디서 유산을 넘보냐며 제 짐가방을 대문 밖으로 던졌습니다. 장례식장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친척들은 눈치만 볼 뿐 누구 하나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. 눈물을 닦으며 짐을 챙기던 그때 제 가방 안에서 서류 봉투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. 통쾌하게 복수하라고 화면 두 번 톡톡 해주세요. 그걸 본 동서가
이건 또 뭐야? 어머니 비상금이라도 훔쳤어?
라며 거칠게 낚아채 펼쳐보았죠. 그 순간 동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그 서류는 시어머니의 유산 목록이 아니라 바로 강남 테헤란로에 위치한 오백억 상당의 빌딩 등기부 등본이었거든요. 명의자는 바로 저 박영숙이었습니다. 사실 저는 결혼 전 친정아버지께 물려받은 자산이 상당했습니다. 하지만 시어머니께서는 돈 자랑하면 사람 꼬인다며 제가 평범하게 살길 원하셨고, 저 또한 어머니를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낡은 빌딩 청소부 차림으로 어머니 곁을 지켰습니다. 어머니는 이미 제 재산을 알고 계셨고 오히려 당신의 작은 아파트마저 제 고생의 보답으로 남기려 하셨던 걸 제가 거절했던 거였죠.
형, 형님. 이게 정말 형님 건물이에요? 제가 잠시 미쳐섰나 봐요.
조금 전까지 소금을 뿌리던 동서가 갑자기 바닥에 무릎을 꿇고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았습니다. 제 구두 위로 눈물을 흘리며 비는 그 모습이 참으로 가련하고도 추악하더군요. 저는 동서의 손을 차갑게 뿌리치며 말했습니다.
동서, 소금 뿌릴 때 말했지? 나갈 사람은 내가 아니라 인간의 도리를 저버린 너야. 당장 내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나가.
돈 앞에 무너진 혈육의 민낯을 보며 깨달았습니다. 진정한 자산은 통장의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됨됨이에서 나온다는 것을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